영덕군, 영덕군, 파이팅! 파이팅!
아, 강원도 감자래요라는 팀인데요. 어, 젊었을 때는 정말 산업전선에서 또 생활전선에서 열심히 활동하셨던 분들입니다. 이제 에, 노년을 맞이해서 또 향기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어, 이곳 달산면에 에, 자리를 잡으셨습니다. 어, 색소폰을 연주하시는 아주 특이한 분들이신데요. 어, 테너 색소폰 그리고 알토 색소폰을 연주를 하십니다. 소프라노 색소폰도 예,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어, 정말 얼마나 향기로운 소리를 내시는지 여러분 한번 큰 박수로 어, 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이 집의 주인장이시죠? 그리고 오늘 이웃 사이를 신청해 주신 선생님이세요. 모시고 오늘 이 모임 소개 듣고요. 그리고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. 평소에도 한 달에 한 번씩 모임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평소에 하셨던 거랑 오늘 또 이렇게 외부에서 손님이 왔을 때랑 기분이 좀 틀렸을 것 같아요. 오늘 소감이 어떠신지 정말 궁금합니다.
평상시에도 저희 강, 강원도 감자래요는 변함이 없어요. 항상 그래요. 근데 이제 오늘 특별히 또 이렇게 뭐 촬영을 갑자기 한다 그래갖고 깜짝 놀랐어요. 그것도 우리 사모님들께서 또 부담감을 느끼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이렇게 술 한잔도 하고 분위기도 느끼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고 그래서 괜찮았어요. 그리고 또 이런 일이 우리 그 영덕군의 발전이 될 수 있는 또 문화에 대한 어떤 이미지가 더 많이 확산될 수 있는 그런 시초가 됐으면 좋은 걸로 생각합니다.
고맙습니다. 자, 그대로, 그대로 서 계시고 주민분들
이렇게 나오라고. 이거 뭐야, 이거 이거 나팔 불어.
자, 자, 한, 아, 자, 자, 한 번만 더요.
이웃사이, 이웃사이 사랑해요. 사랑해요.